어느 은퇴하신 목사님이 계셨습니다. 근데 그 목사님에게 메일이 한 통이 왔는데요. 목사님, 30년 동안 저희들을 위해서 정성스럽게 신실한 모습으로 매일같이 보살피시고 그리고 정성스럽게 밥을 지어주셔서 저희들에게 영의 밥을 주심으로 인해서 배부르고 잘 성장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런데 목사님, 그 정성을 들이셨다면 만약에 다른 잡을 가지셨으면 목사님은 역사에 남을 만한 일을 하셨을 것입니다. 라고 해서 보냈습니다. 이에 목사님은 바로 답장을 보냈는데요. 사랑하는 집사님, 저는 아내와 30년을 결혼을 했습니다. 근데 30년 결혼해서 사는 동안에 아내는 나에게 33,800끼니의 식사를 대접을 했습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저는 그 메뉴 일일이 다 기억을 못합니다. 그런데 제가 오로지 기억하는 것은 아내가 나를 그 끼니 끼니마다 매 끼니마다 그 음식을 준비하면서 얼마나 나를 생각하고 내가 좋아하는 음식을 줄까 고민하면서 만들어서 보낸 것을 압니다. 준 것을 압니다. 그리고 얼마나 나를 사랑하는지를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라고 해서 답신을 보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때로는 우리 주변의 사람들이 얼마나 나를 사랑하고 나를 위하고 있는지를 잊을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얼마나 나를 위하여서 고민 고민하면서 계획하시고 주시고 이끌고 계신지를 잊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 사랑을 잊을 때 사람들은 절망하고 고통 가운데 있으면서 이 주변의 사람들 어느 누구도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며 실의에 빠져 세월을 보낼 때가 많이 있습니다. 마커스 주삭이라고 하는 작가가 있습니다. 그 사람이 책을 썼는데 The Book of Thief라고 하는 책을 썼습니다. 그 책 도둑이라는 거죠. 그 책에는 독일 부부가 나오는데 독일 부부는 동네에서 가난한 주변 사람들 이웃의 자녀 둘을 입양해 주기로 하였습니다. 그런데 전쟁 가운데 그 두 남매를 입양하기로 했는데 남자아이가 죽어서 자매만 입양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 자매는 글을 읽지를 못하는 것을 나중에 알고 아빠 한스는 엄마 루사와 함께 그녀에게 글을 가르치기 시작을 하여서 알파벳을 전수해 줬습니다. 알파벳을 배울 때쯤에 해서 동네 한스 친구가 또 죽게 되었습니다. 그는 유태인이었고요. 나치가 한스의 친구 유태인을 죽이게 된 것이죠.
그 때문에 아들, 그 친구 유태인의 아들이 갈 데가 없고 죽음을 당하는 처지에 놓이자 한스 부부는 그 아들까지 품게 됩니다. 그 집에 글을 배우기 시작한 어린 소녀 이젤과 그리고 맥스라고 하는 유태인의 아들이 함께 살게 됩니다. 근데 이 맥스는 글을 너무도 잘 알고 문학적인 청년이었고, 이 어린 소녀는 이 맥스를 통하여서 신문을 보고 책을 읽으면서 세상과 소통하는 법을 배우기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이 나치 시간대, 나치 때에는, 나치가 세상을 잡았을 때에 그 당시에는 책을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였습니다. 그때쯤 해서 시청의 시장 부인이 이젤이 그 책을 좋아하는 것을 알게 되죠. 그래서 자기 서적에 있는 자기 집 안에 책들을 가져가서 읽게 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시장이 그것을 나중에 알고 난 다음에 자기가 나치에게 불이익을 당할까 두려워서 가져가지 못하게 합니다. 그러나 이 시장 부인은 날마다 문을 살짝 열어두지요. 이젤은 책을 도둑질을 해 가서 책을 가지고 들어와서 맥스와 함께 책을 읽습니다. 그리고 맥스는 세상을 보게 해줍니다. 세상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인류애가 무엇인지, 무엇이 평화인지, 무엇이 평등인지 이것들을 전수해 줍니다. 그래서 이 이젤은 아름다운 모습으로 성장해가는 소녀가 됩니다. 그러나 이젤에게 같은 반 친구이자 바로 이웃인 친한 이웃 사촌인 친구 하나가 더 있었습니다. 그 아이 이름은 루디입니다. 근데 루디는 선하게 자라다가 나치가 그 아이를 엘리트 양성원 요원으로 키우기 시작을 하면서부터 사람이 변합니다. 나치를 만나고 나니까 선했던 이 아이는 악을 알게 하고 어둠을 알게 하고 세상과 단절해서 살게 됩니다. 우리가 누구를 따라가는지 그리고 누구를 만나는지에 따라서 인생이 바뀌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모든 것에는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을 만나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 여러분, 계란이요, 자기 스스로 깨어지면 병아리가 됩니다. 생명체가 됩니다. 그리고 그 생명을 전하는 그 매개체가 됩니다. 그런데 그 계란을 우리가 깨면 계란 후라이감 밖에 되지 않습니다. 생명이 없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맥스와 리젤 그리고 루디의 삶을 잠깐 보기를 원합니다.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어떤 때에 어떻게 시기에 따라서 사람은 하나님의 주신 그 빛을 볼 수가 있고, 어떤 사람은 그 사랑을 영영 보지 못하고 어두움 속에서 살다가 죽어갈 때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때를 못 보고 사람을 못 만나면, 그런 우리가 필요한 사람을 못 만나면 우리의 인생은 절망과 고난, 환난 가운데 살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의 껍질을 깨지 못하고 질질 끌려 살게 되면 우리는 계란 후라이밖에 되지 못합니다. 그러나 맥스처럼 우리가 생명의 매개체가 되어서 생명을 전달하면 그 생명은 전달되어질 것입니다. 근데 불행하게도 우리는 세상에 질질 끌려 살고 있습니다. 이것을 안타깝게 여기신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환난과 고통과 절망 가운데 이기라 하시는 것이죠. 세상은 녹록하지 않습니다. 절대로 녹록치 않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오심으로 인하여서 우리들은 착각하게 되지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절망의 환경들이 바뀔 것이라는 착각을 하며 삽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 인해서 환경이 바뀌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우리는 그 어렵고 절망 가운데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인하여서 세상을 이기게 되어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신 것, 그것을 잘 증명해주고 어떻게 우리가 세상을 이기는지를 요한복음 3장 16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그런데 여러분, 해답이 담겨있는 이 말씀을 잘 들여다보고 묵상을 하면 한 가지를 알게 됩니다. 우리 인생은 절망 가운데 살고 있는 인생 그 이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모든 인생이 멸망으로 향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대로만 가면 우리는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다 죽습니다. 우리는 멸망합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의 말씀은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착각하며 살고 있어요. 수많은 착각 가운데 살면서 환경이 바뀌어서 우리는 잘 살 수 있으리라, 내가 이기리라 우리는 착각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착각들을 제거해야 우리는 이 세상을 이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럼 요한복음 3장 16절은 우리의 어떤 착각을 버릴 수 있는지 말해주는 걸까요? 그 착각 세 가지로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착각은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 전부라는 착각입니다. 이 세상이 전부라고 생각하기에 우리는 이곳의 모든 것을 움켜잡으면서 살려고 합니다. 아둥바둥 삽니다. 그러나 이사야서 40장 8절의 말씀처럼 꽃은 시들고 풀은 마르지요. 그러나 주의 말씀은 영원합니다. 우리는 모두 죽습니다. 이 세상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이 세상 끝나고 모든 것이 이 세상이 전부라고 생각해서 악착같이 사는 것, 그거 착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것이 전부가 아닌 것을, 그 착각을 먼저 버려야 합니다. 두 번째 착각이 있습니다. 우리가 선하다라고 하는 착각입니다. 우리는 근데 결단코 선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태어나면서부터 하나님 자리에 우리가 올라가려고 하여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죽음이라고 하는 명령을 하셨습니다. 흙에서 왔으니 흙으로 돌아갈지니라. 우리는 죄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선한 사람이라고 하는 착각을 그래서 또한 버려야 합니다. 세 번째 착각이 있습니다. 이 세 삶의 끝이, 우리가 살고 있는 것이 끝이라고 생각하는 착각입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죽으면 끝이 아닙니다. 사람들은 이 세상이 우리가 살고 있는 것이 삶의 끝이라고 생각을 하여서 어떻게 해서든지 살아보려고 하다가 삶이 어려우면 자살을 하기도 하지요. 많은 이유에서 자살을 합니다. 도피하기 위해서도. 그러나 그 안에 함축되어 있는 뜻이 뭐냐 하면 이 세상이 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래, 짧고 굵게 한번 살아볼까 하는 생각하는 사람도 자살을 하게 되고, 어려우니까 도피하고자 이제 뭐 마지막 삶인데 하고 죽어버리면 끝이니까 하고 죽는 사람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죽고 나면 두 가지 길이 있습니다. 하나는 천국 가는 길이요, 또 하나는 지옥 가는 길입니다. 심판을 받고 우리가 하나님처럼 살던 그 삶, 내 삶의 중심이 나라고 생각을 하고 살았던 것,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움켜잡고 살았던 것, 하나님이 아닌 내가 하나님이 되었던 삶으로 인하여서 있던 비롯된 모든 것들이 나를 죄로 말미암아 죄 지옥으로 이끌어갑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죄인이라고 하는 말을 듣기 싫어하고 불쾌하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죄인이고요. 우리는 선하지 않고요. 우리는 죽으면 끝이 아니라 또 다른 길로 향하게 되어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명심하며 오늘 이 삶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렇게 무지합니다. 우리가 절망에 사는 사람들 맞습니다. 우리의 사는 삶이 가만히 보면 고통과 고난, 절망과 실의, 실망, 외로움, 소외당함 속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요, 그 착각, 세 가지 착각에 의해서 얼마나 우리가 절망스러운 존재인지를 모르고 살아가고 우리가 가는 길이 멸망의 길이라는 것을 모르고 살아간다는 것이 안타깝습니다. 이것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도 긍휼히 여기셔서 해답을 주시는 것이죠. 요한복음 3장 16절의 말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이 사랑, 구원의 사랑을 받았습니까? 하나님께서 오지 않으셔도 되는 그 분이 우리의 모습으로 오셔서 나를 구원하려고 하셨잖아요. 도무지 이해하려고 해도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 있는데요. 왜 나를 구원하러 오셨냐 하는 거예요. 냄새나는 이 더러운 땅까지. 여러분, 땅을 한번 파보세요. 시궁창 냄새가 나는 그 땅을 한번 보세요. 하나님께서 거룩하고 성결하고 그리고 깨끗하신 분, 죄 없고 흠없으신 분이 왜 나를 내가 죄지어서 죽어가는 거 뭐가 아쉽다고 구하려고 그 어려운 일을 하셨냐 하는 것입니다. 이해가지 못하는 일. 근데 그것이 바로 사랑이었다고 하는 것. 그렇기 때문에 그 고통 가운데 십자가의 사랑을 지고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기억을 한다면 우리는 어떤 고난도 환난도 절망도 이겨낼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로마서 8장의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죠. 누가 그의 사랑으로부터 우리를 끊으리요? 누가 그의 사랑으로부터 우리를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적신이나 박해나 기근이나 또는 위험이나 칼이냐, 그 어떤 것도 우리를 끊을 수 없고 우리는 그 사랑으로 인하여서 넉넉히 이긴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 어떤 것도 우리를 끊을 수 없는 것을 기억하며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환난받고 곤고하고 그리고 박해받고 그리고 또 위험에 처해 있거나 어떠한 상황이 있어도 하나님은 우리를 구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그런 어려움에 처합니다. 때로는 너무 수치스러운 상황을 당하기도 합니다. 나의 모든 것이 벌거벗겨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될 것은 우리의 멸망의 길로 가지 아니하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의 절망 가운데서 소망을 주기 위하셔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그 사랑을 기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가 당한 수치는 우리가 당한 수치하고 아마 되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 많이 힘드시죠? 여러분도 고통 가운데 계시죠? 여러분도 지치셨죠? 절망하셨죠? 많이 많이 아프고 힘들고 지치고 절망하지만 저도 그렇고요. 아마 모든 사람들이 아마 그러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고통 가운데 있고 우리의 상처가 있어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 때문에 우리를 건드리지 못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을 이기게 될 것입니다. 넉넉히 이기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어렵고 힘든 삶이지만 여러분들의 앞길을 살아갈 때 절망 가운데 있고 멸망의 선에서 우리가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그 길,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믿는 믿음으로 여러분들이 그 고난을 넉넉히 이기는 그런 시간 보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